무성하고 활기 넘치는 정글에서 미아라는 어린 소녀는 동물 친구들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마법 같은 유대감을 통해 소통했고, 그들의 나날은 웃음과 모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운명적인 어느 날, 하늘에 이상한 빛이 나타나고 그 위에서 금속 물체가 내려왔습니다. 외계인들이 그들이 사랑하는 정글을 침공하여 그곳의 평화를 위협했습니다. 미아와 그녀의 동물 친구들은 자신들의 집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현명한 늙은 코끼리의 지혜, 치타의 속도, 교활한 원숭이의 교활함으로 그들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새총으로 무장한 미아가 돌격을 이끌게 됩니다. 동물들은 외계인의 주의를 돌리는 동안 미아는 그들의 침략을 막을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첫 번째 전투는 강 근처에서 일어났습니다. 미아의 정확한 사격이 외계 장비에 부딪혀 불꽃이 튀었습니다. 동물들은 자신들의 힘을 이용해 침략자들을 따돌리고 외계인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전투는 정글 깊은 곳에서 벌어졌습니다. 미아와 친구들은 영리하게 함정을 설치해 외계인들을 자기들 가운데로 유인합니다. 원숭이들은 나무 꼭대기에서 코코넛을 떨어뜨렸고 정글의 생물들은 자신들의 집을 지키기 위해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혼란 속에서 미아는 외계인의 모선을 발견하고 독수리의 도움을 받아 그곳에 도달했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취약성을 발견하고 주요 제어 장치를 비활성화하여 외계인이 혼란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혼란스럽고 패배한 외계인들은 도망쳐 정글을 다시 한번 평화롭게 만들었습니다. 미아와 동물 친구들은 힘들게 얻은 승리를 축하했고 그들의 유대는 그 어느 때보다 강했습니다. 정글은 모두를 위한 안식처로 남아있었고 그곳에서는 사랑과 우정이 항상 모든 위협, 심지어 별 너머에서 오는 위협을 이겼습니다.